마포구는 공유 마포를 실현하기 위한 공유촉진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에 공모사업자 선정을 위한 신규 위원을 위촉하는 자리를 가졌는데요. 이 위촉식 현장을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. 지난 십칠 일 마포구청 구청장실에서 공유촉진위원회 위원 위촉식이 개최됐습니다. 이번 위촉식은 이천이십삼 년 공유촉진 지원사업 공모사업자 심의 선정을 위해 위원회를 정비하고 위원을 신규 위촉하고자 진행됐습니다. 이에 신규 위원 두 명이 위촉됐으며 위촉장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한편 공유촉진 지원사업은 물건, 공간, 재능 등 공유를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단체 및 기업을 지원해 공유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공유마포를 구현하기 위한 사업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